할렐루야. 거룩한 주님의 날을 하루 앞둔 토요일 새벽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2022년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며 또한 지난 당회 때 목회계획에서 보고드린 것처럼 이제 내년 2023년부터는 온가족 새벽기도회를 매주 금요기도회로 전환하게 되어서 오늘이 토요일 온가족 새벽기도회의 마지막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와 은총이 우리 춘천 석사교회의 모든 성도와 성도 여러분의 가정, 가족들, 생업과 기도하며 행하시는 모든 일에 항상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시편 23편이나 혹은 시편 119편 혹은 시편 150편과 같이 시편 전체 안에서 보석과 같이 꼽을 수 있는 몇 편에 해당하는 그러한 성경 본문 중에 하나라고 그렇게 여겨지는 본문입니다. 우리가 그냥 이렇게 읽기에는 한 5절밖에 안 되는 이 짧은 본문이 뭐 그렇게 대단한 그러한 본문으로 꼽히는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학자들이나 또 성경 본문을 연구하는 많은 분들이 시편의 백미 가운데 하나로 꼽는 것이 오늘 시편 70편의 말씀인 것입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시편 70편에는 부제가 붙어 있는데 다윗의 시로서 기념일에 기념식에 함께 읽고 함께 봉독하는 시다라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이 말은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이 다윗이 쓴 시편일 수도 있지만 혹 다윗이 쓴 시편이 아니라 할지라도 누군가가 다윗의 믿음은 이런 믿음이었습니다. 다윗의 믿음은 이런 믿음이었으니 우리 모두 다가 다윗의 이와 같은 믿음을 기억하고 기리고 이 믿음을 이어가자 하는 그런 의도로 기념식을 할 때마다 함께 읽는 시편이 바로 시편 70편의 말씀이라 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가정과 집안도 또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도 먼저 믿음의 길을 걸으시는 믿음의 선진들이 믿음의 본보기를 믿음의 후진들에게 잘 본보여서 훗날 믿음의 후진들이 주님의 뒤를 따름에 있어서 믿음의 선진들인 조부모님과 부모님 그리고 믿음의 선배님들을 기억하고 기념하며 신앙유업을 이어가면서 오늘 시편 70편에서 다윗의 믿음을 기리고 다윗의 믿음을 이어가자 하는 것처럼 우리 아버지, 우리 할아버지, 우리 어머니, 우리 할머니 혹은 우리를 가르치셨던 선생님들, 내가 함께 속기 활동을 하였던 속장님들, 교구장님들, 목양장로님들, 이런 우리 집안에 있는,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믿음의 어른들의 믿음을 잘 우리가 이어가자라고 우리 믿음의 후진들이, 우리의 자녀와 자녀손들이 그렇게 훗날 지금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어른들의 믿음을 기릴 수 있는 그러한 은혜와 역사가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시인이 말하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이 기념하고 기억하는 다윗의 신앙 본보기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우선 첫째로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다윗은 본보였던 것입니다. 본문 1절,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라는 이 고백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니지요. 우선은 이런 경험, 신앙적 경험이 없는 사람은 이렇게 기도할 수 없는 것이지요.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과거에 혹은 어느 땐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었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건짐받은 경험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할 수 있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해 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도 모르고 구원의 체험도 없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사람은 이런 기도를 죽었다 깨나도 할 수 없지요. 이런 기도를 배워서 하는 것이라 할 수 없지요. 이런 기도는 체험해 본 사람만 할 수 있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은 그의 삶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떤 고난과 시련과 환난과 아무리 많은 문제가 있어도 얼핏 생각하면, 아, 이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 되겠구나, 이 세력의 도움을 받으면 되겠구나, 이런 힘이면, 이런 물질이면, 이런 방법이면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상황에서 그런 것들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칫 형식적인 믿음, 지적 만족에 머무는 신앙, 습관적인 종교 습성으로 우리의 믿음이 약화되는 것을 잘 모르고 지나침으로 어느 순간 우리 스스로 과연 내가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 나에게 하나님은 누구시지? 라고 자문할 때 제대로 된 답을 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맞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구원이 무엇인지 이론적으로뿐만 아니라 나의 존재로서 구원이 무엇인지를 다른 누군가에게, 아니 다른 누구는 두 번째 치고 하다못해 우리 가정 안에 가족들한테도 말하기가 쉽지 못한 그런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한 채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교회 생활로 우리의 믿음이 전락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다윗에 관해서 다 말씀드릴 그런 시간의 여유가 없습니다만은 한두 구절을 시편 안에서만 뽑아보게 되면 시편 5편 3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찬양합니다. 이것은 다윗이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즉 하나님과 동행하며 시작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시편 55편 17절을 보게 되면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한 것입니다. 다윗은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뿐만 아니라 정오에도 잠자리에 들 한밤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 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삶으로 일관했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시편 130편 5절로부터 6절을 보게 되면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파수꾼이 뭔지 아시죠? 그냥 쉽게 표현하면 경계근무를 서는 보초예요. 저도 군대에서 보초, 경계근무를 서봤는데요. 1시간 자다가 깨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잠도 좀 덜 깬 상태에서 총 들고 나가가지고 이렇게 1시간을 꼿꼿하게 서 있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새벽 한 2시에서 3시, 3시에서 4시 이때에는요, 한겨울 같으면 정말 그 추위가 뼛속까지 스며들고 파고드는데 그 가운데 보초를 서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빨리 날이 좀 밝았으면 좋겠는데, 빨리 좀 해가 떴으면 좋겠는데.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보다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리는 마음이 훨씬 더 컸다는 거예요. 항상. 그런가 하면 시편 35편 9절을 보니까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라고 그렇게 찬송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만이 역사의 진정한 주관자이시며 전능자이시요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확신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는 거지요. 어린아기에게는 엄마만 있으면 되잖아요. 엄마만. 저도 우리 아이들을 키우면서 경험했던 일인데, 우리 아이들이 크다 보니까 오랫동안 잊고 지냈는데 외손녀가 생겨가지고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할아버지요? 할머니요? 아무리 잘해줘봤자 소용없어요. 엄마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런 관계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런 관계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형성하며 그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가정과 집안, 가족들과 친지들 안에서 자녀와 자녀손들이 어른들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역사의 유일한 주관자이시요 전능자이시며 진정한 구원자라는 것을 우리 어른들이 고백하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며, 그래서 우리의 자녀와 자녀손들도 우리의 믿음의 후손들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 그 하나님의 구원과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사람들로 자라나는 그러한 우리의 가정이 되고 우리의 집안, 우리의 일가들이 되고 우리 춘천 석사교회가 그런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서 일어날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시편의 기자가 기리는 다윗의 믿음의 특징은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다윗이 간구하였다는 것입니다.
본문 2절로부터 4절의 기도를 한마디로 바꿔 말한다면 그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임재하심으로 다윗의 영혼을 탐하는 악한 세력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다윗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는 일이 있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어떻게 보면 유치한 기도처럼 들릴 수도 있겠으나 다윗의 삶 속에서는 실질적인 기도였던 거예요. 제가 예전에 몇 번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마는, 제가 어렸을 때, 제가 삼형제의 장남인데 저보다 먼저 하늘나라로 떠난 제 바로 밑에 있는 동생이 저하고 5년 차이가 나거든요. 어느 날 제가 아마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이었던 것 같은데 저희 집 사는 동네 그 골목에 아이들이 이렇게 여러 명이 이렇게 뺑 둘러싸고 서 있는 거예요. 무슨 일인가 하고 보니까 거기에 두 녀석이 바닥에 둥글면서 싸움을 하고 있는데 밑에 깔려있는 애가 깔려있으니까 위에서 이렇게 보면 얼굴이 보이잖아요. 그 깔려있는 놈이 제 바로 밑에 동생이었던 거예요. 근데 제가 그 현장에 나타난 거잖아요. 제가 소리를 지르면서 이놈들 뭐 하는 거냐고. 그래서 옆에 있는 녀석 몇 명을 잡아서 확 뒤로 제끼고 제가 동생을 조금 거들려고 하는데 동생이 제 얼굴을 보니까 힘이 나가지고요, 밑에 깔려있던 녀석이 갑자기 위로 올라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다면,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난다면 우리는 그 어떤 어려움도 그 어떤 문제도 아무리 강한 사탄마귀 악한 영도 능히 싸워 이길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임재하셔서 우리에게 수모를 주는 자들에게 그 수모를 돌려주고 우리를 곤란에 빠뜨리는 자들을 그들이 곤란에 빠지게 하고 우리를 대신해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유치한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실존적인 기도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그런 믿음이 다윗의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임재를 갈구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배드릴 때 하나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 위해서 이곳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 하나님 이 자리에 임하셔서 우리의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얼마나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있냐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그냥 멀리 계셔요. 하나님 그냥 저기 십자가에 계세요. 우리가 알아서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릴 만큼 찬양 드리고 기도 드릴 만큼 드리고 우리끼리 즐겁고 우리끼리 만족할 만한 그런 예배 드릴게요. 그러고 있는 것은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잔치를 차려놨는데, 잔치를 마련했는데 주인공이 없으면 그 잔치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며칠 전에 우리가 성탄주일을 지냈는데 성탄주일의 주인공인 아기 예수가 없으면 성탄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것은 내가 주인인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주인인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잖아요. 예수님도 주님이라고 부르고 성령님도 우리가 주여 그럴 때 주님을 우리가 부르는 거잖아요. 그 주인이 내 생각에 오는 것 당연한 겁니다. 그 주인이 내 마음에 오는 것 당연한 겁니다. 그 주인이 내 삶에 임하셔서 내 생각에는 내 마음에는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지만 그거 아니야. 그럼 그거 뒤집어 엎는 거지요. 내 생각에는 내 마음에는 그게 너무 힘들고 그게 너무 어려워서 아, 이거 이렇게 안 하고 좀 쉽게 가는 방법 없을까? 이렇게 안 하고 이거 좀 다르게 하면 안 될까? 하는데 주인이 그렇게 해. 그럼 그대로 하는 거지요. 어찌 보면 우리가 영적인 이치를 제대로 깨닫지 못해서, 혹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와 무슨 관계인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된다는 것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서 하나님과 나를 분리시켜 놓고 하나님 제가 알아서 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는 우리끼리 알아서 할게요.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원하지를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기억하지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의 중요성을 깨닫지도 못하는 거지요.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도움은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빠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의 인생이 정말 제대로 된 인생인지, 우리의 가는 길이 정말 반듯한 길인지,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가치관이, 우리의 판단이 온전한지 그렇지 않은지는 내가 아는 게 아니고 내 주변의 사람들이 동조한다고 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하나님이 오케이 하셔야지만이 그것이 하나님의 허락, 하나님의 인정이 있어야지만이 그것이 온전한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믿음을 그 주변 사람들에게, 다윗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다윗의 후진들에게 본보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는 이제는 교회와 세상의 경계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세상의 많은 가치관들도 교회 안에 들어와 있고 교회적인 많은 것들이 세상에 적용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에게 정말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 아니겠습니까? 다윗이 일평생 하나님의 임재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며 하나님의 임재로 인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먼저 믿은 우리들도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주와 더불어 동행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며 그런 믿음의 모범을 우리의 믿음의 후진들, 자녀와 자녀손들에게 본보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끝으로 세 번째, 다윗이 많은 사람에게 기림을 받는 그의 믿음이 많은 사람에게 본보기가 되는 세 번째는 바로 영적 교만에 빠지지 않는 믿음을 다윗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윗처럼 삶의 굴곡이 많은 사람을 쉽게 찾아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어려서는 부모님과 형제들에게 인정받지 못한 별 볼 일 없는 아이였고, 장성하여 결혼한 후에는 정치적인 이유로 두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아내를 뺏기기도 했습니다. 장인인 사울에게 쫓기며 오랜 시간을 도망자로 살아야만 했습니다. 미친놈 흉내까지 냈어요. 블레셋 지경에 망명을 해가지고 자기가 미친 사람 신용까지 하면서 목숨을 유지할 수밖에 없었던 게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모든 어려움과 역경, 환경적인 열악함을 다 극복하고 성공하여 이스라엘의 강력한 왕권을 쥐는 그러한 통일왕국의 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 정도면, 다윗 정도라면 조금 교만해도 괜찮을 것 같지 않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다윗 정도라면 조금 교만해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5절에 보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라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다윗이 물질적으로 가난한 것 아닙니다. 그러나 그의 심령이 가난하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내용과 같은 고백을 하는 겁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바로 다윗이었다는 거예요. 마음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하지 않았습니까?
다윗은 그의 일평생 하나님과 동행하였는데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다윗을 향하여 내 마음에 맞는 자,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겸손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아버지 다윗의 겸손을 지켜본 아들 솔로몬은 그의 잠언을 통해 이렇게 말합니다. 잠언 29장 23절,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잠언 18장 12절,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바라기는 우리 안에서도 다윗과 같은 겸손이 발견되어 먼저 삼위일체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수 있고, 그런 모습을 우리의 자녀와 자녀손들이, 믿음의 후진들이 지켜봄으로 우리들을 통해서 겸손한 믿음의 모범을 그들이 본받아서 그들 또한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하나님에게 인정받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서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집안이, 우리의 일가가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게 되고 우리 춘천 석사교회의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이 명문 신앙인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2022년도 오늘 하루 남았습니다. 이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제 목회 계획의 변경에 따라서 다음 주부터는 토요일 새벽이 아닌 금요일 저녁 9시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힘써 기도하고 더욱더 힘써 부르짖고 우리 자신과 우리의 가정과 가족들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으로 우리들이 하나님을 만나고자 합니다. 하나님, 이제까지 함께하여 주셨음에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또한 함께하시고 베풀어 주실 큰 은혜를 기대하며 주님 앞에 오늘 이렇게 온 가족 새벽기도회를 마감하게 됩니다. 하나님, 온 가족 새벽기도회는 오늘로 마지막 시간을 맞지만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 춘천 석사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가정들이 금요기도회를 통하여서 믿음의 명문 가문으로 다시금 세워지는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정성된 마음으로 귀한 예물 드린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드려진 예물 하나하나를 살피시고 그 안에 담겨있는 기도의 제목을 아시오니 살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없으신 은혜와 은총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의 생업과 기도하며 행하는 모든 일 위에 이제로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